자, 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이천십삼 년 시월에 출고된 이천십사 년식 쌍용 코란도스포츠 씨엑스 세븐 사륜 매니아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칠만 오천구백삼십사 킬로미터, 수동 미션이고요. 판매 금액은 천이백육십만 원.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이천십삼 년 시월 십일일 출고 이천십사 년식 수동 미션, 주행거리는 칠만 오천구백삼십사 킬로미터, 단순 수리 없음, 사고 없음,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냉각 순누수 없고, 그리고 미션도 멀쩡하고요. 뭐 클러치 멀쩡하고 다른 부분도 다 특이사항은 전혀 없습니다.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상으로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측후면 사진, 이제 하드탑으로 이제 완탑되어 있고요. 정면 사진, 후면 사진, 휠 네 개, 타이어 네 개 다 짱짱하게 깨끗하게 남아 있고요. 엔진룸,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그리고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칠만 오천구백사십 킬로미터, 수동 미션, 조수석에서 찍은 사진, 바닥은 이제 가죽 매트 위에다가 코일 매트를 장착을 해놨네요. 이렇게 앞좌석, 뒷좌석, 뒷좌석도 똑같이 이렇게 깔끔하게 꾸며놨죠. 차를 굉장히 아끼고 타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열선 시트, 사륜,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옵니다. 무적감지 와이퍼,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 여기는 뒤에 적재함, 이렇게 사진까지 한번 보여드렸고요. 차는 연식 대비해서 주행거리가 짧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깨끗, 깨끗하네요. 다시 한번 정리를 시켜드릴게요. 이천십삼 년 시월에 출고된 이천십사 년식 쌍용 코란도스포츠 씨엑스 세븐 사륜 매니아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칠만 오천구백삼십사 킬로미터, 수동 미션, 판매 금액은 천이백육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